아마
30초 남았습니다.
여기 왼 계단 계단 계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Mid 거기.
It's my time.
스파이크를 설치해 그림자 소환.
말리는 걸로 합시다.
갔다 갔다.
순간이동 중단.
이 임무는
사이트 둘.
도망칠 곳은 없다.
필 없어요.
여기 와봐요.
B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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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둘.
B들. 라이나 80이야.
아, 있다.
사이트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트예요.
제가 잡을게요.
기다.
제가 잡.
오, nice.
정도껏 해야지. 모두 색칠하자. 벌벌 떨어.
그림자가 간다. 그림자 소환.
솔직히 로봇 있다.
뒤에서 적 발견. 시야 차단. 스파이크 설치. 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어, 진짜. Z mid로, Z mid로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제발 제발.
아니, 연막 타이밍 뭐야?
와, 나 개지렸다 이거 뭐냐?
너무 열받아.
난 진짜 불명하는 거 아니에요, 님들? 불명하면 어떻게 나? 나 죽여. 그렇지.
바이퍼 필. 나 필만 지금 몇 번 치는 거지? 나 진짜.
1인가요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말 되나 이거?
그림자가 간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, 다행이다.
부끄럽겠어.
좋아질 듯?
그림자가 간다.
밑에 있다. 어, 나 필.
스파이크 정찰병이 당했어.
아,
이거 스파이크 가져가야 돼요, 메인님들. 뭐야.
아, 또.
나이스.
컷.
이러고 A 갈래, 그냥? 뭐야, 얘.
보고 있어, 보고 있어. A가.
스파이크를 떨어뜨려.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있잖아? 아, 내가 볼게 그냥. 아무도 없네.
스파이크 설치. 시야.
소바를 모르잖아.
빨리 모른다, 이거. 소 맞다, 소 맞다.
아, 오케이 오케이.
들어왔다, 들어왔다.
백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른쪽 아래.
어? 아니 오멘님 내가 헤드 깐거 다 가져가.
아, 맛있다.
겁먹고 도망가는 꼴이란.
연막.
이쪽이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 네 잘못이야.
제트 있어. 여기 제트 있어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우와, 지옥이었다 뭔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, 주방.
아예 주방.
주방 가리고 빵 먹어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mid mid mid.
나이스.
아이.
다 진짜 개사기.
1514.
그 윤곽선 키고.
어, A 열신 것 같은데? A로 C로 C.
없어요.
오케이.
어, 거기 있어. 형들 뭐라도 해.
해본 온데 또.
나이스.
나 좀만 더 해줘. 좀만 더 해줘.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야?
벤트 몰라.
내가 간다.
야, 나, 야, 에이스 한 번만 주면 안 되냐? 진짜, 나 오멘으로 진짜. 에이스 안 먹어본 지 한 2000년 됐어, 진짜.
나 따라와. 오, 야, 저기 있다.
아!
아유.
감히 날?
독방출 중단. 스파이크 설치.
리테야 우리?
어. 2층 하나?
재장전 중. 충격 화살. 어딜 감히.
총발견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냐?
각독 각독.
아저씨 무조건 해야 돼 이거. 이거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발. 와! 오!
0.02초?
오퍼 있을 듯.
메인 가릴게 이거.
가면서 B창 짜러 갈게.
더 지른 거 같은데.
스파이크 설치.
스카이 개피?
뭐야 죽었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야, 뒤에 오른쪽 간다 오른쪽.
나이스.
상대 제트 오퍼였을 텐데.
오퍼 먹었어, 오퍼 먹었어.